안녕하십니까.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. 예, 연일 폭염으로 햇빛이 너무나 강하게 나고 또 비는 안 오고 또 장마 끝나고 비가 안 온 지가 지금 여기 전남 고흥지방에는 약 한 10일이 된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고추가 어제 그제 수확을 했는데도 이렇게 벌써 익기 시작합니다. 한 개씩 지금요. 벌써 익기 시작해요. 또 이제 계속 따야 되고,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요소비료를 관주해주고 하다가 지금 그 유한으로 바꿔갖고 했다고 제가 그 영상을 어제도 올렸는데요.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유한비료를 하다 보니까 순머지가 빨리 풀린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순머지 때문에 유한비료로 관주를 하고 또 엽면 시비를 해주는데 지금 세 번을 했는데 빨리 풀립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유한비료를 구입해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요소는 요소태고 또 요소는 땅속에 들어가든 이 추비를 하든 뭐 관주를 하든 하다 보면은 암모니아태나 질산태로 바뀌어야만이 그 나무 뿌리가, 고추 뿌리가 이걸 먹습니다. 그리고 요소태 자체에서는 뿌리가 먹지를 못해요. 그런데 그게 문제는 요소가 질산태나 암모니아태로 바뀔 때 가스가 나오고 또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그냥 그 주성분이 암모니아태로 되어 있는 유한비료를 지금 물에 녹여서 관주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순머지를 빨리 풀고 하기 위해서는, 그리고 고추가 지금 위쪽에 지금 달아 있는 것들이 그 양분 장마 때 이런 저거가 상당히 자라요. 고추는 지금 위에 상부에서 지금 많이 달고 있는데 자릅니다. 자라. 그래서 이걸 좀 키우게 양분을 충분히 넣어주기 위해서 지금 유한을 녹여서 주고 있는데요. 이게 문제는 비가 왔다고 해서 장마 때 그렇게 폭우가 쏟아졌다고 해서 지금 물을 소홀히 하게 되면은 일 납니다. 아작 납니다. 고추가 아작 나요. 뿌리가. 지금 한낮에 보면은 여러분들도 보면은 싱싱한 맛이 없고 다 시들시들 할 거예요, 고추들이. 그것이 바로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지하 땅속에 수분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. 수분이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구멍을 멀칭이라고 구멍을 싹 뚫어 놨거든. 이렇게 여기도 그러고 이렇게 다 구덕 두둑마다 이렇게 싹 뚫어서 뚫어 놨는데, 뚫어 놓은데도 그 장마 때는 비가 많이 들어갔어요. 그랬는데 지금은 이 그 뚫어 놓은 자리 이런 데 저거 해도 한번 찍어 봐 볼게요. 이거 보십시오. 하얗게 말랐습니다. 먼저 풀풀 나요. 물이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하도 고온에 햇빛이 강하다고 하다 보니까 이 두둑에 고추 뿌리 있는 데가 물이 없어요. 이렇게 점적을 깔아 있다 하더라도 <coughs> 죄송합니다. 뭐 30분 40분 주갖고는 간에 기벌도 안 가요. 그 다음날 한낮 점심때 지나면 바로 싹 말라버립니다. 그게로 한두 번쯤은 며칠 간격으로 이 고추 두둑에 물이 흠뻑 젖을 수 있게끔 1시간이든 2시간이든 물을 주셔야 돼요. 점적이 됐든 여러 방법을 찾아서 점적 관리 분은 점적으로 해도 되고, 아닌 분들은 일반 무슨 스프링클러를 돌리든 뭐 하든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깔아 놨는데도 물이 완전히, 지금 저는 그 물을 한번 지금 돌려놓고 비료를 좀 녹이고 있는 중인데요. 한 번 줄 때 뭐 2시간 3시간 계속 그 자리에 줘버리지 말고 30분이 됐든 1시간이 됐든 한번 주고 또 끝쳤다가, 예를 들어서 30분 줬으면은 30분 주고 난 다음에 그 수분, 그 땅속에 여기 들어갔던, 여기 이 속에 들어갔던 물을 먹을 수 있게끔 주위에서 빨아먹게끔 멈춰야 돼. 일단 계속 줘버리면 점적은 수직 저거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 버립니다. 뿌리 주위에가 물을 안 먹어요. 그러니까 한 30분 주고 또 한 30분 쉬고 또 30분 주고 30분 쉬고 이런 식으로 주면은 뿌리 주변에 그 물을 후부하게 흙에 적셔져 가지고 고추들이 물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물을 한꺼번에 많이 준다고 해서 절대 좋은 건 아니에요. 30분 주고 30분 쉬고, 또 예를 들어서 1시간 주고 1시간 쉬고 또 1시간 후에 또 주고 이런 식으로 줘가지고 고추 두두 개가 물이 후부하게 먹게끔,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뚫어놨기 때문에 점적을 위에다 깔았어도 물이 흘러서 이 구멍으로 다 들어갑니다. 골고루. 이 나무와 이 고추나무 사이에도 구멍이 뚫어져 있기 때문에 구멍으로 다 들어가요. 그리고 또 뿌리에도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는데도 감당이 안 돼요. 지금 너무나 말라가지고 고추들이 시들시들하고 고추를 한 개씩 봐보면 이렇게 만져보면은 고추가 땡땡해야 되는데 약간 뭐 늙은 사람 백가죽처럼 힘이 없어요. 뭐 젖먹이 애들 피부처럼 탱탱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. 흔적흔적해요. 이러면 벌써 수분이 적어갖고 고추도 크지도 않고 병에 시달리고 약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걸 참고하시고 물을 한 번, 두 번 정도는 뭐 며칠 한 번씩 후북하게 그냥 주세요. 두둑이 완전히 그 장마에 뭐 비가 많이 와서 젖었던 것처럼 후북하게 주셔야만이 그래도 이틀 삼일 뭐 이 정도면 다 말라버려요. 저는 지금 하루 건너뛰어서 이런 식으로 이 고래통에 여기 25마리짜리 통에다가 한 통 넣어주고 또 받아서 또 한 통 넣고, 그러면 이 한 통 받는 시간이 한 10분 15분 정도 시간이 걸려요. 모다에서 받으면은. 그러면은 잠깐 쉬었다가 또 한 통 되면 또 넣어주고 한 통 넣어주고, 이거 하루에 이 통, 이 검정통 이걸로 세 통씩 넣어주고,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 비료요. 이게 유한입니다. 유한. 유한 비료를 나 지난번 얘기했더니 어디서 사냐, 그 비료가 뭔 비료냐 하는데 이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20kg고요. 이 유황 성분이 4.8kg, 질소 성분 24. 유황 성분이 24.0kg, 그러니까 질소가 4.1, 질소질 20.5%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이 지금 어떻게 뭐냐라면은 일반 요소태나 저게 아니고 이 주성분이 암모니아태 질소입니다. 이 유황비료는 암모니아태는 질소가 땅속에 물을 녹여서 주든 뭘 하든 줬을 때에 그 암모니아태나 질산태로 바뀌어야만이 뿌리가 먹은다고 갖고 말씀드렸죠. 그런데 이 비료는 들어가면은 바로 이틀 3일 안에 바로 먹습니다. 뭐 하루 뭐 오늘 주면 오늘 저녁부터 먹어요. 바로 뿌리가. 그리고 요소는 최소 9일 질산태나 이 암모니아태로, 여기 보시면은 이 주성분이 암모니아태로 돼 있잖아요. 암모니아 질소로. 이것처럼 암모니아태로 바뀔 때 뿌리가 먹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최소 일주일 이상, 좀 늦게는 10일 정도 걸린다고 봐야죠. 뿌리가 먹을 때까지. 그러면 그동안에 고추들이 개화를 하고 크면서 제대로 커야 되는데 수분만 먹고는 안 커요. 그래서 양분도 먹어야 되고 질소도 먹어야 되고 또 인산가리도 먹어야 되고, 그런데 이거의 문제가 요소로 주면은 빨리 안 먹고 또 증발이 많이 돼버립니다. 먹는 것보다. 예를 들어서 열을 줬으면은 다섯은 증발되고 공중으로 분해돼 증발이 돼버리고 다섯만 먹어요. 그러니까 그만큼 그 작물이 먹는 그 양은 아무래도 적겠죠. 그래서 저는 그 엽면 시비 할 때도 유한으로 2는 3 해갖고 엽면 시비를 하고, 관주할 때도 저 520단말짜리 500짜리 저거요. 저 까만 통에다가 2kg를 넣습니다. 2kg 유한비로. 그리고 염화가리 노지기 때문에 염화가리 1kg 이렇게 해갖고 녹여서 관주를 해요. 그리고 이제 관주하면서 쭉 들어가고, 그 나머지는 저 차에 실려 있는 저기 실려 있는 저 통이 지금 600리터짜리인데요. 저 통을 같이 해가지고 마무리를 해갖고 쫙 호수 점적 속에 있는 비료 성분을 쫙 빨아내요. 그것이 남아 있으면은 구목도 막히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걸로 밀어내 버립니다. 그래서 이걸 지금 이틀에 한 번 이렇게 그냥 주고 있는데 순머지가 벌써 다 풀렸어요. 그런데 지금 새순들이 올라오고 일부 이렇게 꽃핀 것들도 보입니다. 지금 이렇게 지금 이제 이러면은 후기 착과가 엄청 많아지거든요. 그러면 이제 후기 착과가 많아지고 고추가 후기 착과에서 꽃이 핀 것들이 이 처음 1차 착과했을 때처럼 커지고 그러면은 엄청 다수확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여러분도 이 점 참고하시고 빨리빨리 서두르세요. 이제 지역에 따라 차이는 나겠지만은 후기 착과를 많이 시키면 좋습니다. 수확 다 수확할 수 있고. 그런데 지금 후기 착과를 시키면 8월 중순, 뭐 8월 말까지는 후기 착과 시켜도 충분히 익혀서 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차후에 8월 한 20일경, 8월 말경 되면은 제가 고추 끝, 이러한 고추, 이런 정도 고추들까지 희나리 없이 땡땡하게 다 익힐 수 있는, 빨갛게 홍고추로 익힐 수 있는 방법을 영상을 통해 올려서 놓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때까지 최대한 고추를 많이 다십시오. 달아주시면은 달아놓은 고추에 대해서는 제가 익히는 거에 그 방법을 올려드릴 테니까, 지금도 뭐 몇 번 분들이 막 뭐 댓글도 달고 문자도 하고 그러는데 그거 가르쳐 달라고. 지금은 일러요. 이제 고추 한두 물씩 다 수확하고 그러는데 벌써 지금 올리면은 미친놈 소리 듣죠, 제가. 그러니까 그건 좀 참고하시고 올려놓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소비자분들 위해서 올려놓겠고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첫물을 싹 따내고 지금 계속 건조를 시키고 있는데, 이제 조만간 또 다른 밭에 두물째 시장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두물을 싹 따내고 8월 한 10일경 이 무렵 되면은 이제 그 시장에 여기저기 시장, 도매시장이라든가 모든 시장들 고춧가루가 가격이 형성이 될 거예요, 정상적으로. 그러면 그때 제가 저희 고춧가루 지금 친환경으로 하고 있는 고춧가루 제가 판매 영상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저희들 이거 한 것은 지금 거의가 농약을 안 먹었다고 봐도 돼요. 지금 여기 농약 딱 두 번 쳤는데 처음에 1차 착과 때 손가락 맛이 할 때 치고 그 후로는 안 쳤습니다. 장마 오기 전에도 안 쳤고 순재 기름 소독 이런 걸로 하고 있는데 이제 간간히 그 담배라방들이 한 개씩 보이긴 하는데 피해 보는 게. 그리고 며칠 전에 얘기했던 그 내가 그 탄저하고 이런 그 세균성 곰팡이균 잡을 수 있는 이런 저것도 영상도 올렸죠. 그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처음 보신 분은 또 말씀드리지만은 전화부터 하지 마시고 구독부터 하세요. 구독부터 하셔가지고 이거요, 영상 밑에 좋아요 이거 누르시고, 그리고 댓글란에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다 올려놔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확인하셔갖고 대풍 이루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항상 날마다 무덥고 아주 살인더위에 건강하시고 즐거운 고추농사 마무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남도촌놈 신태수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이거 좋아요도 많이 더 눌러주십시오. 볼 때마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